배우 유다인, 삼십칠, 이 민용근, 사십오, 영화감독과 올 가을 결혼한다. 유다인 소속사 프레인 티피씨 측은 이십삼 일 공식 입장을 내고 유다인 배우는 민용근 감독과 올 가을 결혼할 예정이다라며 결혼과 관련한 세부 일정들은 미정이며 가까운 친인척만 모시고 비공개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소속사 측은 많은 축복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 앞서 유다인과 민용근 감독은 영화 혜화, 동, 이천십일을 통해 배우와 감독으로 호흡을 맞추며 인연을 맺었다. 한편 유다인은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건방선생과 별사탕으로 데뷔해 드라마와 영화를 오가며 활발한 연기 활동을 펼쳤다. 올해 초 개봉한 영화 나는 나를 해고하지 않는다에 출연했으며 하저우, 김남길과 함께 주연을 맡은 영화 야행 개봉을 앞두고 있다. 민용근 감독은 혜화, 동으로 이천십일 년 데뷔했으며 어떤 시선 고양이충 등을 선보였다. 김다미, 전소니가 출연하는 영화 소울메이트, 가제를 올해 선보일 예정이다.